전지명의 시사진단.
안녕하십니까. 검찰이 오늘 윤석열 검찰총장 별장 접대 의혹을 보도한 한겨레 관계자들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수사받을 이들 가운데는 한겨레 보도 기자와 편집국장 외에 보도에 관여한 성명불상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성명불상자가 누가 될지는 수사 과정에서 판단할 것이며 지금 상황에서 특정하긴 곤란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성명불상자가 이번 기획폭로 기사의 배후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검은 오늘 윤 총장 별장 접대 보도와 관련해 한겨레가 보도 전 취재로 의혹이 사실이 아님을 쉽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도 허위 보도했다고 꼬집었지요. 특히 윤 씨가 별장에서 윤 총장을 접대했다고 진술한 것처럼 보도한 건 명백한 허위 보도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별장 접대 진술 없다는 점 확인하고도 마치 있었던 것처럼 허위 보도한 것은 윤 총장 찍어내기 위한 정치적인 음모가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제의 이 보도는 조사단과 과거사위원회, 윤 씨 변호인 등에 의해 사실무근으로 명백히 밝혀진 사안입니다. 그런데 유독 청와대만 이 사안의 사실관계 확인에 대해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노릇이다면 확인을 사실상 거부하고 있지요. 윤석열 총장 인사검증은 청와대가 하지 않았던가요? 여러분, 그에 대한 인사검증을 했던 청와대의 이런 애매모호한 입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더구나 서초동 조국 수호 촛불 집회 하루 전날 온 나라를 발칵 뒤집은 검찰총장 별장 접대 보도에 정치적 의도와 배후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겠지요.
검찰은 무엇보다 보도에 관여한 성명불상자가 누군지를 엄정한 수사를 통해 밝혀야만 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 청와대의 입장이 모호해서 혹시 그 성명불상자가 청와대 관계자가 아닌지 많은 국민이 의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지명의 시사진단이었습니다.